잘 자요. 박민영, 침대 셀카로 전한 심쿵 인사. 배우 박민영이 잠들기 전 청순한 미모를 과시하며 근황을 전했다. 박민영은 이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지엔, 군익이라는 짧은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박민영은 침대에 누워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. 어두운 색의 끈 민소매를 입고 잡티 하나 없는 맑은 피부와 인형 같은 이목구비를 뽐내며 청순하면서도 섹시한 매력을 동시에 발산했다. 한편 박민영은 새 드라마 컨피던스 맨 케야, 가제 촬영에 한창이다. 이 작품은 이천십팔 년 일본 후지티비에서 방영된 인기 드라마 컨피던스맨 제이피를 원작으로 하는 리메이크작이다. 삼백사십오. 컨피던스맨 케야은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세 명의 신용 사기꾼이 팀을 이루어 돈과 욕망에 사로잡힌 악덕 기업가나 마피아 보스 등을 상대로 통쾌한 사기극을 벌이는 코미디 범죄물이다.